RIA 신법 운영에 따라 프로젝트 승인된 rural 프로젝트 중에서 투자이민 청원서 I-526E가 4.5개월 만에 승인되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Rural 이민 청원서 건은 연 1만 개의 이민비자 쿼터를 수용하는 비율 중 20% 별도 배정되기 때문에 개혁되고 청렴해진 신법의 효과가 증명된 것입니다. 빠른 미국 영주권 취득의 목적을 두고 투자이민을 계획하고 있는 분에게는 희소식일 것입니다. 그러나 간과하지 말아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모든 투자이민 청원서가 빠르게 승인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빠른 승인 케이스를 이용하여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훨씬 많은 수의 이민 청원서들이 승인서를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2019년 투자금이 오르기 전 50만 불 투자이민을 신청하려 몰렸던 이민 청원서들이 아직 승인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법의 이민 청원서 심사가 끝난 후 코로나로 변화된 세상과 투자금 인상 등 이유로 신청자가 급감했기 때문에 이민청원서 접수 승인 소식은 무척 빨리 확인될 것 같습니다.